알아주면 궁얼짓 손비마 유랑강산 팔도명기 송을 두고 떠나가오 일락서 세금자 부자부자 아들 자자인데 딸만 제까지 7딸을 낳으셨어요. 아들 하나 보자 그래가지고 부자라고 지었다고 그래요. 저희 형제들 이름은 옥자, 분자, 뭐 순자 이렇게 돌림이거든요. 근데 저만 부자예요. 그래서 좀 돌연변이 같아. 저는 여러모로 노래도 나밖에 하는 사람이 없고. <laughs> 이별 두고 가지 마오. 일주일에 한 2번 내지 3번 틈 날 적마다 연습을 이렇게 꼭 합니다. 저는. 너무 안 해도 약간 그 뭐라 그럴까 좀 잠겨져 있을 때가 있어요. 피곤하고 그러면 더욱 그렇지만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연습을 합니다. 오늘 한 곡 더 할까요, 제가? 네, 한번 해보자고. 아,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천천히 하세요. 잠깐만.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72년도 봄에 나왔어요. 봄에 이른 2월인가 3월달에 나왔는데 그게 히트되리라고 생각도 안 했거든. 제 목소리가 좀 거기에 어울리는 민요를 해도 되겠다는 그 작곡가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신민요를 같이 한번 해보자. 그때 저는 이미 결혼해서 아기를 가진 임신 8개월 된 임신부였었는데 그때 그 히트가 된 거예요. 72년도. 그 노래가 재밌잖아요. 그죠? 좀 리듬이 빠르면서도 그 누구든지 따라보고 쉽게 다다다 붙어, 멜로디가 아주 바짝바짝 붙어서.
달아달아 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나라. 5월에 뜨는 저 달은 단오 그네 뛰는 달.
6월에 뜨는 저 달은 유두밀떡 먹는다.
잘 불렀죠. 너무 보기 좋아요. 너무 보기 좋고 그 후배들로 인해서 많이 이렇게 up된 느낌? 그래서 저는 아주 박수 보내고 응원 보내고 찬사 보냅니다. <laughs> 제가 아침에 딱 기상을 하면 세안하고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아침 운동이에요. 이걸 거의 매일 그냥 보통 하는 것 같아도 각이 다 있어요. 이거 운동이라는 건 아시겠지만 딱히 어제까지 어디 아프다 하고 그렇게 살아오지는 않았어요. 아직은. 뭐 남들은 뭐 허리 아프다, 다리, 무릎 아프다, 뭐 어깨가 아프다 근데 저는 이렇게 꾸준한 그래도 건강 관리를 해서 그런가? <laughs> 아직은 없었어요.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하는 따라서 목소리가 달라지거든. 네, 껍질 안 벗기고요. 그냥 먹어요. 남들은 이게 막 예쁘게 잘라 먹잖아? <laughs> 나는 아주 거칠게 먹어. 자, 요게 내 스타일 아침 식사입니다. 이것도 지금 많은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요거 하나, 어? 아유, 하나 필요 없어. <laughs> 그래서 그냥 앉을 필요도 없어. 왜냐면 밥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나는 집에서 또 누구 차려줄 사람도 뭐 전혀 없으니까 이걸 들고 테레비 앞에서도 먹고 여기서도 먹고 또 전화 받으면서 먹고 이게 아침 식사야.
이게 백마상이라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최우수 여자 가수상을 받은 건데 70년도네요. 그 당시에, 이 당시에는 그때 70년도라 10대 가수 뭐 방송마다 신문사마다 정말 많이 탔죠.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어디 진열할 데도 없어서 그냥 이렇게 쌓아놓을 정도로 많았는데, 이거 말고도 뭐 많지만 저쪽에 또 좀 있거든요. 제가 거기서 좀 보여드릴 것도 있긴 한, 그걸로 갈까요? 네. <laughs> 이게 60년도에, 예, 부터 갖고 있어요. 그때부터 그냥 이거는 정말 골동품이나 마찬가지지. 이제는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소장하고. 제가 70년대 이걸로 연습 많이 했으니까 여기에 제 노래 다 들어가 있고, 옛날에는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하고 그랬어요. 이걸 연습 많이 했죠. 여기 글쎄, 이 보면은 여기 보면 이거 월남 갔을 때 이게 참 오래된 건데, 아, 이거 보세요. 월남 방문 기념 해가지고 그때 그 72년도 저 정부에서 특별 위문단을 한 달짜리를 보낸 그 팀에 제가 갔다 왔는데 그 팀에 아주 유명한 가수들만 갔었어요. 그리고 유명한 돌아가신 배삼룡 선생님 위주로 해서 뭐 나훈아, 너무 그때 추억이 너무 많아요. <laughs> 많이 울기도 하고.
B-57 폭격기 헬리콥터와 맹호 포병의 지원을 받은 장병들은 휘넌 서북방 전술작전 지역을 넘어서 베트콩 진지에 투하, 강물이 무릎까지 차는 늪지대와 가시밭 등을 치며 베트콩 전략촌 수색 소탕전을 벌였습니다. 한편 월남에서 싸우는 화월장병을 위문하기 위해 떠났던 공보부 화월장병 위문단은 12월 30일 청룡부대를 찾아 장병들을 마음껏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이제 보통 일반 비행기 아닌 군용 비행기를 타잖아요. 저는 그런 비행기를 처음 타봤기 때문에 이 귀가 고막에 나가는 것 같은 그런 아주 고통을 느꼈다고. 막 소리가 막 크게 들리니까. 그러면서 올라갈 때 또 기억나는 거는 떠나기 전에 군대식으로 딱 각서 쓰고 가서 전사해도 좋습니다. 각서 김부자 이름 딱 쓰고. 그것도 기억나는데. 근데 그건 겁이 안 나더라고 또. 노래하러 가는 사람이 뭐 전쟁터 이거 싸우러 가는 거 아니잖아, 우리는. 유명 공연 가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연을 했어요, 거의. 이게 무대 그냥 천막 같은 그냥 임시 강당같이 지어가지고 밖에 야외에서. 그런 데서 이봐, 이거. 밖에서 이렇게 했잖아요. 이 배산묘 씨랑 같이 MC 뭐 찍은 거고. 이게 분장실입니다. 이렇게 천막에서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laughs> 옮기고 또 하고 이거 끝나고 찍고. 나훈아는 아직 거기서 이렇게 군복을 입고요. 나도 여기 와서 군복 입고 다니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군복을 딱 입고 모자 쓰고 아주 너무 재밌었어요. 숙소에서 이제 끝나면 모두 여름이니까 거긴 또 더운 나라잖아요. 그러면 샤워를 하고 다 뭐 옷을 전부 세탁을 하잖아요. 세탁을 손으로 다 해서 이렇게 널어놓는데 아침마다 일어나서 보면은 제 속옷이 없어진 거야. <laughs> 그래서 며칠을 계속 그러니까 안 되겠어요. 그래서 단장님한테 나 이상해요. 여기 속옷이 자꾸 어? 그랬더니 그 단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는지 아세요? 아, 그럼 김부자 씨 좀 이해를 하세요. 그래서 내가 뭐를요? 그랬더니 여기 군인들이 여자의 속옷을 몸에 지니면 그 방어를 해주는 그런 뭐 어떤 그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때. <laughs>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그 다른 팀 갈 때 속옷을 그냥 한 보따리를 사서 보냈잖아요. 갖다 선물하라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laughs> 이 사진은 프랑크푸르트에 공연 갔을 때, 예, 그때 바니걸스 이미자 언니, 또 이거 브라질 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브라질 공연. 와. <laughs> 아, 제가 또 금방 생각난 게 파독 공연 갔을 때 생각이 나네요. 그 파독 공연 갔을 때 그 광부들이 일했던 곳을 공연 마치고 가서 현장을 한번 들어가 본 일인데, 아, 가슴이 늘 짠하죠. 뭐 솔직히 그 광부 파독 아시지만 많이 고생들 많이 하셨잖아요, 옛날에. 진짜 이건 물 한마디 막 같이 마시는 게 그 사람들은 감격이죠. 같이 얼굴 본다는 자체가 고향 사람 만난 느낌, 가족 만난 느낌, 이제 그렇게.
중동 갔을 때 사진 나오네. 중동 공연을 근데 그 당시에 왜 지금도 그렇지만 아부다비 같은 데 여자들이 일절 이거 쓰고 얼굴을 안 보여주고 히잡 쓰잖아요. 그때는 여자들은 얼굴을 전혀 못 볼 때야. 까맣게 쓰고 다닐 때고, 서영춘 선생님이랑 처음으로 그 연예인은 그 나라에서 처음으로 여자 연예인이 처음 방문을 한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래갖고 좀 무섭더라고요. 양쪽이 이렇게 막 사람들이 나와서 자기들은 환호를 해주는데 우리는 무서운 거야. <laughs> 쫙 이렇게 안내해주고 이라크도 갔고 사우디아라비아도 갔고 아부다비 갔고 그야말로 가도 가도 끝없는 백사장 거기에서 먹고 자고 그 가운데 한국 그 건설 집을 짓고 그 건설이 시작이 들어간 거야. 그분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계시더라고. 우리는 거기에 보면 대접받는 거죠.